자, 오늘 그냥 이건 재미삼아 <laughs> 네, 찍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테니스의 신, 신코치. 어, 오늘 시간에는 뭐 이제 좀 기초적인 걸 할게요. 근데 이제 스매싱, 스매싱 기초 기본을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스매싱이 뭐 스매싱을 쳐야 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내가 이제 발리를 들어왔을 때 상대방이 저의 키를 넘기려고 이제 로브를 띄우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제가 가서 잡아서 공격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어, 스매싱은 이제 뭐 공격샷이에요. 공격샷. 내가 쳤을 때 충분한 체공 시간이 있고 쫓아가서 칠 수 있는 여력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어, 샷 중에서 제일 쉬운 샷. <laughs> 이렇게 얘기하면 또 야, 쉽기는 나는 스매싱 미친다 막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그냥 뭐 제 기준에서는 <laughs> 자, 제일 쉬운 샷이 스매싱입니다. 그냥 뭐 뜨면 뭐 끝내라고 주는 건데 이거 뭐 그냥 물론 실수할 때야 있죠. 제대로 정신 안 차리고 치면은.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딱 마음 잡고 치면은 뭐 스매싱 에러하는 프로 선수들 본 적 있나요? 거의 없죠. 근데 희한하게 이 아마추어 동호인 분들은 또 이 스매싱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그냥 어우 많더라고요. 잘 치는데도 불구하고 못 치는 분도 많고, 또 유난히 다른 거는 또 못하는데 또 스매싱은 또 잘 치는 분들도 있어요. 막 이렇게 배드민턴 치다 오신 분 막 이런 분들 스매싱 막 잘 쳐. 발리 막 검도 배우고 온 옛날에 여자분 있는데 발리 오면 그냥, 그냥 죽습니다. <laughs> 보면 그냥 이 손목 힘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빡 검도가 이렇게 치잖아요. <laughs> 발리 오면은 빡. 하여튼 우스갯소리로.
네. 스매싱 사실은 이제 엄청 쉬운 타법인데 아마추어 분들은 뭐 선수가 아니니까 어렵게 생각할 수도 있죠. 뭐 사람의 특성 성향상 뭐 스매싱을 잘 때리는, 타고 그냥 쉽게 잘 때리는 분들이 있고 그렇지 않고 어려워하는 분들도 있고 그런 샷인데, 선수가 뭐 스매싱 못 친다는 거는 뭐 말도 안 되는 얘기고, 당연히 제일 쉬운 샷이에요. 뭐 메이저 대회 뭐 많이 보셨잖아요. 뭐 뜨면 다 끝나지 뭐 거의. <laughs> 진짜 잘 뛰어서 티 넘어가지 않는 이상은 걸리면 다 끝납니다. 자, 그건 그거고, <laughs> 일단은 우리가 스매싱을 뭐 이제 기본을 제가 말씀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데, 뜨는 공 내가 쉽게 얘기하면 그냥 내려 찍는 거예요. 그냥 찍어서 끝내는 샷인데, 그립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항상 똑같아요. 그죠? 컨티넨탈, 발리, 포발리, 백발리, 스매싱 그립이 다 똑같아야지 뭐 바빠 죽겠는데 뭐 그립 바꿔치고 뭐 그럴 틈도 없고. 왜 continental을 잡아야 되냐, 서브나 스매싱에 대해서 이 그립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말씀을 드릴 건데, 이 웨스턴이나 웨스턴 쪽으로 그립이 가게 되면은 이 손의 각도가 이렇게 나, 보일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하늘을 쳐다봐야 돼. 자, 근데 여기서 continental로 그립을 바꿔줄게요. 이렇게 바꿔주면 어떻게 돼요? 자, 땅으로 기우는 듯한 모양이 나오죠. Western, continental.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걸 시사를 합니다. 그죠? 그냥 이렇게 쳐, 이런 식으로 맞으면 땅으로 꽂을 수밖에 없고, 자, 웨스턴 잡고 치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이렇게 치면 뭐 각도상은 안 나와요. 근데도 이제 아마추어 분들 중에서 이렇게 잡고 여기서 앞에서 맞춰 잘 치는 분들도 있지만, 정상적인 그립은 continental을 잡아야지만이 요 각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 각도가. 요 각도가 정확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 그립을 잡아야 돼요. 서브고 스매싱 간에. 그래야 임팩트가 저절로 이런 식으로 막 이루어지기 때문에 공을 딱 해서 바로 찍힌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립이 중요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continental을 정확하게 잡으셔야 돼요. 근데 여성분들은 되게 힘들어하는 케이스가 많아. 그래도 이렇게 연습을 하세요. 이제 시니어 분들 같이 이제 나는 뭐 기존에 많이 이렇게 쳐왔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그냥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굳이 뭐 지금에 와서 바꿀 필요 없고, 우리 이제 테린이 분들이나 이제 젊은 분들, 요즘 이렇게 여성분들, 남성분들은 필히 이렇게 잡으셔야 되고, 여성분들은 힘이 약해서 이렇게 잘 못 잡을 케이스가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꾸 이렇게 자꾸 연습하는 게 좋아요. 서브고 스매싱이고. 처음부터 이렇게 딱 배우고 하면 좋긴 한데, 그렇게 잡고 하려면 처음부터 뭐 쉽진 않지만 일단은 글립. 자, 그 다음 준비. 준비는 뭐 똑같죠. 발리 준비 똑같이 발리를 하기 들어와서 스매싱이 오는 거니까 헤드 높이 들고. 근데 모든 샷들은 다 이렇게 앞으로 들어가는 테이크 동작이란 말이죠. 발리도 마찬가지고. 근데 스매싱만 다릅니다. 스매싱만 뭐예요? 백이에요, 백. 자, 준비. 하나 하면은 라켓을 들어 올리면서 약간 오른발 뒤로 빠져야 돼요. 아, 이게, 이게 첫 동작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깨 틀어주고, 우리, 뭐, 흔히 말하는 그쵸, 이 트로피 모양. 여러분들 대부분 다 이렇게 아시죠? 여기 트로피 모양. 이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 가지를 강조하는 분들이 많지만 저는 일단은 서브나 스매싱, 테이크백, 이제 서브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잖아요. 이렇게. 스매싱은 여기서 바로 올라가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화살 잡아 당기듯이, 활시위를 당기듯이, 그냥 준비 상태에서 활시위를 당기듯이 이렇게 쫙 당긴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저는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스매싱을 할 때 이렇게 붙거나 팔꿈치가 떨어지는 걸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자, 위에 있어. 그 위에 있는 공을 찍어야 되는데 내려가 있으면 이거 어떻게 찍을 거야? 위로 올릴 거야? 그죠? 좀 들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를. 공간을 충분히. 어, 이거는 뭐 저만의 비법이니까. <laughs> 비법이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이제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들어주고, 이 헤드면은 약간 이렇게 땅을 보는 느낌. 땅을 보는 느낌. 여러 번. 컨티넨탈 잡지 않으면은 면이 이렇게 하늘을 볼 수밖에 없어요. 요 자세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폼도 배기 싫거니와 되게 이게 딱 봐도 어설프죠. 안 이쁘잖아요. 어설퍼 보이죠? 똑같은 폼인데 다르죠? 글립에 따라 폼이 엄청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팔꿈치를 죽이지 말고 약간 세워주고, 요 위에 머리 위에서 약간 높이 드는 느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활시 잡아당기듯이 빠지면서 약간 뒤로 빠지는 거. 오른발이 뒤로 빠져야 돼, 무조건. 기본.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차근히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뒤로 이렇게 후진입니다. 준비. 자, 그 다음에는 여기서 자연스럽게 헤드가, 헤드가 떨어지겠죠? 이거까지는 신경 쓰지 마세요. 그냥 알아서 떨어지게 놔두세요. 그냥 편하게 떨어뜨리고 돌면 되고. 돌면서 그 타점은 항상 여기 있는 공을 친다는 느낌으로.
엄청 아프죠? <laughs> 여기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하고 연습을 하셔야 돼요. 시뮬레이션을 딱 빼서 빠졌다가 거기 여기, 거기 여기 있는 공을 그냥 때려버린다는 느낌이죠. 그 다음 주의하실 점, 여기서 맞춰서 피니쉬를 가는데 이렇게 해서 여기 <laughs> 쪼임딱이라고 그러죠. 쪼임딱 맞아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죽습니다. 엄청 아파요. <laughs> 딱! 이런 케이스가 많으니까 조심하시고, 자, 무조건 약간 귀 옆으로 나가겠죠, 스윙이야, 그죠? 오른팔로 치는 거니까. 만약 왼팔 분은 반대겠지만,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게? 확실하게 왼쪽으로 나와야 돼. 요거부터 먼저 연습하셔야 다치질 않아. 무조건 왼쪽으로 빠지는 연습. 왼쪽으로 빠져야 돼. 자, 이때 주의할 점. 맞았잖아요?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걸려요. 자, 이렇게 풀어주면서 손 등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피니쉬가. 손 등으로. 그냥 가면 걸립니다, 이거. 이렇게 치는 사람도 있어요. 스매싱을 딱 해서 이렇게 쳐. 오! 오케이, <laughs> 자, 손등으로 우리 야구 선수들 던지듯이 똑같아요. 서브고 스매싱 모양, 어. 휘둘르는 모양은 똑같습니다. 자, 물론 플랫 하겠죠. 근데 처음에 continental 잡고 하셨을 때는 막 왼쪽으로 많이 가고 깎이고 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왜냐면 본인들이 힘을 꽉 주고 있으니까 사실 여기 딱 굳어버려서 그러고, 사실은 이게 유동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힘을 풀어주면 좀 플랫하게 점점 가. 그래서 처음에 왼쪽으로 가더라도 무조건 continental 잡고 치세요. 그러다 보면 조금씩 이게 면이 조금씩 정렬이 돼. 이렇게 풀어주면 돼. 그러고 손등이 들어오면 돼. 항상 요거 자세 연습부터 많이 하시고 공을 쳐야 돼. 그래야 다치질 않아. 이 어깨는 내가 지금 다치면은 십 년 후에 증상이 나올 수도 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어깨 야구 선수들도 막 진짜 수십 년 동안 공을 던지지만 시합 나가서 백 개 이상 넘어가면은 빼죠. 그만큼 이게 보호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어깨를 휘두르는 동작이 되게 강력하기 때문에 이 어깨 자체에 무리가 많이 갈 수 있어요. 테니스는 도구를 이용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적인 충격이 많이 가진 않지만 그래도 좀 항상 조심하셔야 될 부분이에요. 제일 격하게 휘두르는 부분이야. 이 어깨, 스매싱, 서브. 무슨지 좀 이해 가시죠? 나중에 뭐 이제 오른발을 빠지라고 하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뭐 발리 들어왔는데 로브를 띄우는, 띄우, 띄우면 그 사람이 내 키를 넘기려고 띄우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발 빠져야 됩니다. 왜? 무조건 먼저 뒤로 가야 되기 때문에. 근데 요게 연습이 안 됐고 처음에 준비 하나 이렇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배운 분들은, 아니면 뭐 이렇게 배웠다거나 이런 분들은 나중에 이제 실전에서 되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요거 때문에 공을 잘 못 쫓아가. 되게 중요합니다. 되게 이 중요한 포인트. 여기서 준비해서 하나 할 때는 무조건 오른발이 한 일 미터 정도 쭉 들어가야 돼. 뒤로 빠져야 돼. 그래서 공이 길면 그대로 가면 돼. 그죠? 근데 빠졌어. 어, 짧네? 더 좋아. 그러니까 뛰어 들어오면서 빵 오히려 체중을 팍 실을 수가 있기 때문에 요 스텝을 꼭 익히셔야 돼요. 무조건. 그 다음에 그립과 요 모양. 제가 추천하는 모양이에요. 모양은 뭐 사람마다 제각기 다르고 뭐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얘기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약간 이렇게 좀 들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야 여기서 위에서 찍어버리는 거예요. 들어야 찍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 스매싱 기본만 했습니다. 그래서 요 모양, 그리고 타점은 항상 타점은 요 앞에다 놓고 친다는 개념으로. 혼자 연습할 때 요게 좋아요. 혼자 연습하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올려놔. 모양을 만들어 놓으시고 공을 요 정도에다 띄운다고 생각을 하세요. 상당히 앞이죠. 요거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이거 연습 팁이에요. 이거 되게 중요한 거 혼자 연습할 때 팁인데, 스매싱을 여기다 놓고 스매싱을 연습하시면 안 돼. 보일까 모르겠다. 제가 무조건 가보는데 이거 여기다 놓고 연습을 하면 안 돼. 스매싱을 이렇게 머리선상에다 서브 넣듯이 이렇게 연습하는 것보다는 앞에다, 많이 앞에다, 많이 앞에다 놓고 치는 연습. 자, 보여드릴게요. 보일랑가 모르겠지만, 자, 앞에다 놓고 땅에다가 이렇게 치는 연습. 앞에다 놓고 땅에다. 이게, 이거 진짜 완전 꿀팁인데 이거 엄청 중요해요. 나중에 하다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왜? 이렇게 선수들이 보면은 스매싱 오면 막 어떻게 해요? 막 펜스 넘겨버리죠? 그거, 요거, 요거를 연습하면 그, 그렇게 칠 수 있어. 나중에. 그래서 여러분들 연습할 때, 이게 뭐 이렇게 뺀다 치지만 여기서 이거 칠 때는 약간 움직여서 앞에다 놓고 넘어가겠어요? 안 넘어갔어요? 제가 여기서 저거 치면 저기 넘어갑니다. 무조건. 이제, 이제 공 넘어 주스러 가야 되니까 안 가는데, 내가 마음 먹고 여기서 이렇게 딱 치면은 무조건 넘겨요. 자, 여기다 놓고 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나중에 스매싱 찍어갖고 넘길 수 있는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알겠죠? 이거 자꾸 초보 오늘 초급만 하려고 그러는데 얘기가 자꾸 길어져서, 상, 오늘 사실 상급자도 시키는 연습이고 초보자도 똑같이 시키는 연습인데, 앞에다 놓고 그냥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스매싱 기본 배웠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좀 연습하는 게 어떨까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 기초, 기본, 제가 아는 한도의 기본 그런 식으로 연습을, 그런 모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다음에 더, 더 이제 조금씩 세밀하게 보겠지만, 하여튼 오늘 기초 한번 기억하시고, 자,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즐거운 테니스 생활 되세요.